털복숭이 거인이 매일 지역 동물 보호소를 방문하여 삶을 변화시킵니다. MSPCA Angel에 들어오는 대부분의 동물은 집을 찾고 있지만 아일랜드 울프하운드인 치킨은 항상 친구를 찾아옵니다. MSPCA Angell 직원인 Alyss Krieger는 치킨을 처음 집에 맞이했을 때 이 털북숭이 강아지가 얼마나 특별한 존재인지 바로 알아챘습니다. 작고한 형제 투나의 이름을 따서 바다의 치킨이라는 이름을 얻은 치킨의 느긋한 성격과 사람을 사랑하는 마음은 크리거의 집에 치유의 기운을 불어넣었고, 크리거는 그 치유의 기운을 보호소 주민들과도 나누고 싶어 했습니다. 바쁜 동물 보호소에 새 강아지를 소개하는 것은 어려울 수 있지만 크리거는 치킨이 그 일에 딱 맞는 성격을 가지고 있다고 확신했습니다. 어느 날 보호소에 들어갔을 때 산책 중이던 기존 강아지를 마주쳤을 때 그녀의 믿음은 확고해졌습니다. 10달이 되자 치킨은 이미 강아지보다 키가 컸지만 전혀 위압감을 주지 않았습니다. 치킨은 강아지와 잠깐 부드럽게 놀다가 엄마랑 같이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치킨은 처음 만난 강아지와는 성격이 전혀 다른 또 다른 강아지를 만났지만 그녀는 여전히 그들과 어떻게 교감해야 할지 알고 있었습니다. 며칠 후 아주 수줍음이 많은 강아지 한 마리가 우리에 들어왔는데 제가 하루 종일 사무실로 데려와서 우리에서 좀 벗어나게 해주겠다고 했어요. 크리거가 말했다. 치킨은 그 강아지를 훨씬 더 차분하게 대했어요. 마치 자신에게 뭔가 다른 게 필요한 것 같았죠. 그 이후로 치킨은 MSPCA 엔젤에 도착한 거의 모든 동물을 만났습니다. 크기, 나이, 종에 관계없이 치킨은 모든 동물과 친해지는 특별한 방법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치킨은 항상 동물들이 제 속도에 맞춰 다가오도록 내버려 두고 동물들이 놀 준비가 될 때까지 차분하게 물러섰습니다. 크리거는 인스타그램에 치킨은 MSPCA 엔젤에서 매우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라고 글을 남겼습니다. 보호소 강아지들이 스트레스를 받을 때, 그리고 가끔은 집으로 데려가는 새끼 고양이에게도 안전하게 쉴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하는 것이 그녀의 책임입니다. 치킨은 많은 새로운 친구들 중에서 작고 고아가 된 새끼 고양이 검볼과 사랑스러운 유대감을 형성했습니다. 그는 엄마를 전혀 두려워하지 않았고 우리가 그를 돌보는 동안 엄마는 항상 그가 어디에 있든 몇 미터 안에 있었어요. 크리거가 말했다. 엄마 발 크기만 했을 정도로 정말 귀여웠는데 둘은 집 안을 온통 서로 따라다녔죠. 치킨과 크리거의 유대감 형성은 여기에서 볼 수 있습니다. 치킨은 MSPCA 엔젤에서 단순히 삶을 바꾸는 데 그치지 않고 오히려 생명을 살리고 있습니다. 이 사랑스러운 소녀는 헌혈을 통해 최대한 많은 생명을 구할 수 있는 특별한 위치에 있습니다. 크리거는 그녀는 보편적인 기증자이기 때문에 우리 중환자실에 수혈이 필요한 모든 개를 도울 수 있고 병원 환경에서도 편안하고 느긋한 성격을 가지고 있어 이상적인 후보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치킨은 보호소에 있는 도움이 필요한 애완동물을 돌보지 않을 때는 보통 가장 친한 개. 친구들 아일랜드 울프하운드인 포피, 피트불 믹스인 주니, 콜리 내니들과 장난치며 놀거나 사랑하는 인간 동생인 맥스와 껴안거나 공원에서 낯선 사람들에게 가능한 한 많이 긁어주는 것을 즐긴다. 3살이 다 되어가는 치킨은 짧은 시간 안에 많은 것을 이뤄냈어요. 그리고 앞으로 사귈 친구들도 많고 바꿀 산도 많은 이 사랑스러운 소녀는 이제 막 시작일 뿐이에요. 채널 어디서나 가슴을 울리는 더 많은 이야기를 만나요.